여기 계신 분들이 무조건 독하게, 무조건 세게 해주세요.
네.
그걸 주문하더라고.
근데 한번 내용 증명 한번 받아봐야.
근데
예. 왜냐면 제가 아니라 어쨌든
<laughs>
그래, 내용적으로.
이거는 또 상대방의 입장이 있는 거라서.
상대방이 있으니까. 네.
예.
그럼 얼마 만에 이렇게 복귀하시는 거죠?
2년? 2년?
아, 2년. 야, 2년 동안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
네. 그쵸. 근데 저는 되게 씩씩하게 잘 버텼다고 생각해요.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야, 이게 청년 실업 취준생이 얼마나 힘든지도 알 것 같고, 또 그리고 이제 경력 단절이 된 주부분들의 심정도 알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는 그래도 제 인생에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다고 봐요.
네.
예. 그래도 그리고 이제 저는 사실 이제 유명한 사람이었으니까 그런 사람이 이런 일을 겪었으니까 누가 알아라도 주고 하지만은 정말 그걸 모르는데 힘든 일을 겪고 계시는 여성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아. 야, 성숙하셨네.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좀 그런 일에 좀 도움이 되는 의미 있는 일도 하고 싶고.
와. 아, 굉장히 성숙하셨네요.
예.
그 사이에 그 운동으로 많이 극복하셨다는 기사가 있던데.
운동은 정말 진짜 아주 아주 극에 달했을 때, 어떤 어려움이 극에 달했을 때 한 2달을 빼고는 계속 꾸준히 했었어요.
어떤 운동을 주로 하신 거죠? 헬스 중심으로.
헬스도 계속하고 그냥 런닝도 계속하고 쉼없이 뭔가를, 예, 일단 몸이 건강해야 사람이 버텨진다라는 거를 저는 몸이 주는 에너지를 진짜 믿거든요. 그래서 몸매 관리를 하려고 그게 아니라 그래야 정신이 차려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네.
스트레스를 저렇게 운동으로 푸는 거 건강에 도움 되죠?
그러겠죠?
네.
그러겠죠?
네.
그러겠죠. 유일하게 질문 하나 던졌는데.
아, 운동으로 풀어보질
형 전문 분야야.
전문 분야예요.
않으셔서.
형 유튜브 강사로 모신 게 아니라 의사로 모신 거 아닙니까?
네.
요거는 저 의학적으로 접근해야지.
근데 저는 근거 중심 의학이기 때문에 어설프게 아, 그렇습니다 이렇게 안 갑니다.
<laughs> 아, 근거 중심이니까. 아, 그렇게는 안 해. 와.
혹시 제가 틀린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 그럼 틀린 얘기해도 되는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예, 많이 걷고 힘들 때 많이 걷거나 많이 뛰면 생각이 안 나요.
마음대로 하세요. 예, 예. 많이 더 힘들어지지 않나요?
몸은 힘들죠. 근데 그 생각은 안 나요.
예,
예, 그래서 아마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예, 적어도 그 생각은 안 나요.
아, 그렇죠. 몸이 힘들어지니까 정신적으로 다른 다 잊게 된다.
적어도 그 생각은 안 나요. 예.
아, 형님도 뭐 그렇게까지 잊을 만한 아픔이 있었습니까?
아,
아, 뭐야.
그러니까 예, 아 이거 다
저 뭐가 있었어.
아, 뭐야, 그거.
내 차례 가면
아, 형님! 알았어, 알았어.
아,
기대감을 예, 증폭시키는 거지.
아, 그래요.
미치겠다.
아, 형님, 죄송.
기대감을 말을 못 잇는 것처럼. 예.
다 좋은데 여기 이제 아침마당은 아니니까 울면서 얘기하지 마요.
아, 네. 아, 알았어요.
네. 그 리액션 하기가 너무 애매해.
아, 남자의 눈물 한 봐요 있다. 아, 내가 울겠다는 게 아니라 공감이 돼서.
네.
아, 예.
아, 뭐 아픔이 있나 보네, 이 형도.
예.
공감이 돼서. 아, 잠시 후에 제 코너에 나옵니다.
아, 그래요? 뭐 아픔을 예고를 해. <laughs> 그 이후로 이성관이 좀 바뀌었나 이걸 꼭 좀 물어봐 달라고.
네.
아, 이거 참.
아, 정말 어렵네. 저는 근데 제가 이상형이라는 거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제 이상형을 이렇게 찢어가지고 버렸어요.
예. 어.
네.
옛날 이상형을.
저의 이상형이 정말 잘못됐던 거였구나라는 착각이.
근데 이상형은 원래 허구고, 원래.
아니 정말 저는 이상한 고정관념. 예를 들면 뭐 술을 안 마시면 굉장히 사생활이 건전할 거야.
아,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런 혼자만의 되게 예, 근데 그게 정말 아니더라고요.
아, 편견이 많았네. 네.
그리고 무조건 뭐 나이 차이가 많이 나면 뭐 이해해주고 뭐 이런 거였고, 근데 나이가 어려도 주변에 보면 연하 만난 언니들도 그렇게 이해 많이 해주고 오구 내 새끼 내 새끼 하면서 <laughs> 이해해주더라고, 누나를.
네. 이해심이 많을 거다. 아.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아예 바뀌었고, 근데 사실 이제 제가 막 이제 이런 일을 뭐 겪고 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주변에 와, 저는 진짜 신문고가 된 줄 알았어요. 진짜로 와, 내 주변에 나랑 이렇게 평소에 친했던 여자들 있잖아요.
아.
근데 여자들끼리도 이런 민감하고 정말 자기가 힘든 얘기는 말 못 하거든요.
어. 말 못하지. 네.
근데 와, 그 모든 얘기들을 일단 빅데이터 여기 다 들어있어요. 근데 저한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와. <laughs> 어.
물어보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제 그분들한테도 항상 얘기해요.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어떤 남자 만나야 돼?
어.
넌 어떤 남자가 좋아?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항상 말씀드리는 게 누구를 만나고 안 만나고는 중요한 것 같지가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왜냐면 어차피 몰라요. 아무리 이 사람이 어떤 남자고 아무리 분석하고 파악해도 그 사람과 많은 시간을 겪어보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잖아요, 선생님.
어.
그쵸?
그렇죠.
어르신이 보시기에도.
예. 누가 어르신이죠, 지금?
여기요.
아, 이분한테 뭘 묻지 마. 이분은 지금 가정 불화가 심하니까 여기 남녀 문제는 여기 묻지 마.
아, 진짜요?
네.
이혼하지 마.
아, 네. <laughs> 아, 네, 지금 공감하는 얘기가 계속
<laughs> 어.
네.
들어오네, 지금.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진짜 이거는 지금 우리 또 구독을 하고 계시는 여성분들, 미혼 여성분들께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사람을 만나서 뭐가 잘못될 거라는 시작을 하는 단계에서 그런 너무 많은 생각하시지 마시고, 대신에 끝낼 때 끝낼 타이밍을 제대로 끝낼 수 있어야 된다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아.
근데 대부분 이렇게 힘들어하시는 우리 여자 동생들도 보면은 만남이 문제가 아니에요.
아.
만나면서 이 사람이 문제가 있고 잘못됐고 알아요.
아.
근데 못 끝내는 거예요.
아. 못 끝내는구나.
정 때문에 혹은 뭐가 무서움 때문에 뭐 때문에 못 끝내.
아.
근데 끝내기만 잘 끝내면 사실 누구를 만나든 다 경험이잖아요. 다 추억이고.
야, 이 기가 막힌 얘기 나오네.
아, 공감되는데.
네, 근데 그 정 때문에 혹은 뭐 어떤 여러 가지 사연 때문에 혼자 끙끙 앓고 못 끝내고 이게 정말 위험하다라고, 예, 말씀을 많이 드려요, 제가.
예. 참 어렵죠. 네.
아, 훌륭하네.
그러니까 저의 이성관을 말씀드리는 것보다 요거를 말씀드리는 게 구독자분들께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야, 근데 그 말은 너무 훌륭한 말인 것 같아요. 어떠한 연애를 하던 간에 그건 다 경험이니까. 아, 그 훌륭한 말이다, 진짜.
맞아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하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끝낼 타이밍만 잘 잡으면,
<laughs> 네.
마무리가 중요하다고 뭐 연애나 뭐 투자나 뭐 어떤 뭐
아, 마무리.
맞아요.
이직이나 모든 면에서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꼭 더치페이 하시고요.
아. <laughs>
네.
나눠, 나눠.
정말 뭐 만에 하나, 뭐 100명 중에 1000명 중에 한 명꼴로 더치페이 이제 이걸 제대로 안 하면은
와.
네.
내가 안 먹은 것도 밀어내야 될 수가 있어요.
아니, 상처를 다 털어내신 것 같네.
예.
더치페이 단어 나온 정도면 이미
저는 뭐, 네.
예.
끝났지 뭐.
충격적이다.
다
더치페이.
네.
끝났어.
예.
네.
더치페이 나온 거면 털어낸 거야.
예. 예. 연관 검색어 뜰 것 같습니다.
네네.
김정민 더치페이.
네.
아, 예.
아, 김정민 씨. 아, 굉장히 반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매력적이시고.
감사합니다. 아, 저도 오늘 뵙고 되게 매력적이시네요. 누구 닮았어요.
아, 둘이 나가, 그냥 나가서 좀 아, 좀 진행 좀 해.
이게 훌륭하시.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요.
나도 좀 해주고. 예.
<laughs> 이 형은 진짜 이 방송 욕심이 너무 많아서 지금 이런 아픔을 얘기하는데도 자기 대본에 줄치고 있다.
아,
그 와중에.
아,
야,
보였어?
진짜예요?
아니, 아니,
아, 너무 심하네.
아, 억울, 억울.
연필도 없는데 뭐. 응. <laughs> 억울해.
<laughs> 아, 귀여우십니다.
아, 너무 솔직 담백하시네.
예.
아, 고맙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제발.
제발.